그거 하지 마. 그만해. 자꾸 잔소리만 늘어가시나요? 하지만 이런 말, 아이 마음엔 벽을 만들 수 있어요. 하지 마라는 말은 금지의 신호예요. 반항심을 자극하거나 왜 또 내가 혼나는 거지 하고 마음을 닫게 하죠. 이럴 땐 요청형 말투로 바꿔보세요. 예를 들어 티비 그만 봐 대신 이제 꺼주면 좋겠어. 우리 같이 책 읽자. 그렇게 말하지 마 대신 좀 더 부드럽게 말해줬으면 좋겠어. 이렇게 말하면 아이도 존중받는 느낌을 받아요. 부모의 말도 더 잘 들으려 하죠. 하지마 대신 해줬으면 좋겠어. 요청은 잔소리보다 훨씬 강력한 대화법이에요. 오늘부터 바꿔볼까요?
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작은 공감의 표현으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. 구독은 우리가 함께 성장해 나가겠다는 따뜻한 약속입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.